안녕하세요. 스팀앤 상한가 시즌 투 미리 보는 호재악재 김세영입니다. 오늘 시장은 또 다시 흔들렸습니다. 시장에서 중요한 공시와 이슈, 내일 일정들을 잘 체크해야 대응할 때 도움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매일 이 시간에 저희가 또 미리미리 다 알려드리니까요. 저희와 함께 하시면서 성공적인 투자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장이 마감된 이후에는 다양한 이슈들이 전해졌는데요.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에이프로젠 그룹주입니다. 에이프로젠 상장이 본격화되고 있죠. 이 공동대표 주관사에 신한금융투자와 케이비증권이 선정이 됐습니다. 어, 신한금융투자는 에이프로젠의 기업 가치를 오조 원을 상회하는 수준으로 평가했는데요. 이 같은 소식에 에이프로젠 그룹주들이 시간 외에서 모두 동반 상승했습니다. 에이치엔지는 구 점 구오 퍼센트, 제약은 칠 퍼센트대, 케이아이씨는 육 퍼센트대로 급등했습니다. 다음 장 보시죠. 네, 오르비텍입니다. 오르비텍, 어, 유가증권시장 상장 예비심사에서 에스디바이오센서가 통과했다고 하는데요. 어, 이 소식에 오르비텍이 시간 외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오르비텍이 자회사를 통해서 에스디바이오센서의 지분을 보유했다는 점이 부각이 된 건데요. 이 상장 이슈는 별 세 개를 얻었고요. 오르비텍은 구 점 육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다음으로 이엠넷과 한전기술은 실적을 내놨는데요. 엇갈렸습니다. 어, 먼저 이엠넷 같은 경우에는 호실적 내놨습니다. 일 분기 연결 기준 영업이익이 삼십칠억 원, 그리고 매출액은 백이십이억 원이라고 하는데요. 어, 이는 사상 최대, 어, 창립 이래 분기 기준 역대 최대라고 합니다. 이 소식에 이엠넷은 삼 퍼센트대 가까이 상승했습니다. 다음은 한전기술 되겠습니다. 한전기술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이 퍼센트대로 하락했는데요. 매출액과 영업이익 당기순이익이 십 퍼센트, 팔십오 퍼센트, 육십칠 퍼센트 감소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한전기술 시간 외 이 퍼센트대로 급락했습니다. 네, 오늘 장마감 후에는 에이프로젠 그룹주가 제일 크게 움직였고요. 실적 이슈도 영향을 많이 미쳤습니다. 내일도 실적 이슈를 눈여겨봐야 될 것 같은데요. 하나씩 살펴보시죠. 네, 일단 신세계를 비롯해서 엘지유플러스, 삼성화재, 케이티앤지, 에스케이바이오팜 등이 실적을 내놓고요. 또 파라다이스 그리고 게임주들이 실적을 발표합니다. 어, 하나씩 눈여겨볼 텐데 먼저 백화점주 보시죠. 네, 지금 국내 삼 대 백화점들의 올해 일 분기 실적이 크게 좋아졌다고 합니다. 올 들어 소비자들이 이른바 보복 소비에 나선 효과가 실적으로 나타나고 있다라는 분석입니다. 어, 내일 같은 경우에는 실적 발표를 앞둔 신세계도 백화점 실적이 크게 나아질 것으로 보이고 있다고 하는데요. 어, 지금 신세계 같은 경우에는 올 일 분기 매출과 그리고 영업이익 전망치가 각각 일조 삼천삼백구십팔억 원, 그리고 영업이익은 팔백팔십일억 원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영업이익은 특히나 전년 동기 대비 이천 퍼센트가 넘게 증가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내일장 눈여겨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기업 보시죠.
네, 다음은 펄어비스입니다. 어, 검은 사막으로 잘 알려진 기업이죠. 펄어비스 같은 경우에는 올해 일 분기 검은 사막이라는 게임이 견조한 매출 성장이 이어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다만 콘솔 부문의 매출 감소가 이어지고 있는 것으로 파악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부진한 실적이 좀 전망이 되고 있다고 하는데요. 매출액 같은 경우에는 천구십사억 원, 영업이익은 이백팔십일억 원이 좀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나 영업이익이 전년 동기 대비 삼십구 퍼센트나 하락할 것으로 보이고 있다고 합니다. 내일장 어떻게 될지 주가 향방 눈여겨봐야겠습니다. 네, 이런 이슈들은 매일매일 장마감 후에 자세히 지켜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이 다양한 이슈들에 따라서 어떤 섹터나 종목을 눈여겨봐야 할지 아는 게 또 중요하겠죠. 어, 샵 이공삼사 문자로 스마일 이렇게 보내시면요. 모두 다 뽑아가실 수 있습니다. 노란 톡방 링크 보내드리니까요. 지금 한번 문자 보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성공 투자 전략 지금 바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스팀의 상한가 시즌 투 출발합니다.